메이킹 스토리스 이슈 팔. 네, 언제나 메이킹 스토리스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실용적이신 분들일 겁니다. 네, 실용적이신 분들일 거예요. 실용적인 디자인들이 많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활동성이 강조된 그런 옷들을 주로 만들고 디자인을 선보이는 어, 메이킹 스토리스죠. 여기에 수록된 뭐 다른 메이킹 스토리스의 이슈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항상 활동성이 강조되면서도 편안한 느낌, 그게 항상 강조된 게 메이킹 스토리스의 디자인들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출시된 디자인들도 활동성이 강조된, 특히 여기 이슈 제목이 캠프파이어입니다. 올해는 모닥불, 캠프장의 모닥불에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의상의 느낌? 그런 의미로 캠프파이어가 아닐까. 주제어가 캠프파이어였는데 여기 사진들도 보시면 작품 사진도 모닥불에서 찍은 작품 사진들이 눈에 띄어요. 굉장히 편안해 보이고 따뜻해 보이는 그런 인상을 주는 그런 디자인들. 음, 요런 스웨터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 핏도 이제 모델이 입고 있는 이 핏를 보시면은 ease도 굉장히 충분히 많이 주어서 활동하기 편하고, 그죠? 입기 편하고 손이 자주 가는 그런 디자인들입니다. 요번에 이제 양말들도 수록이, 물론 어떤 잡지인지 양말이 한 두 개 정도씩은 항상 수록이 되는데, 요번에 여기에 마음에 드는 양말 디자인도 하나 있었어요. 요거 또 보여드릴 텐데, 예, 보시면은 여기 어, 그 polar neck에 케이블 문양이 들어간 아, 요런 스웨터 보시면은 뒤에 그 카라 부분이 굉장히 넓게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 물론 요 카라의 depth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조절을 가능하시죠. cowl neck 뭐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접어서 하실 수도 있고, 목 부분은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한데, 요런 터틀넥 shape 이런 것들 보시면 되게 어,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이 있죠. 이거는 조금 이 목 부분에 대해서는 호불호도 어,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목에 이렇게 뭔가가 답답하게 닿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그죠? 하지만은 이제 패턴을 보시면 아마 조절이 가능한, 이 목을 다른 모양으로 되게 조절이 가능한 게 만들기가 쉽지 않을까. 보통 메이킹 스토리스에 들어있는 패턴들은 수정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간단한 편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모양대로 수정이 되-, 하기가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이 어깨 라인을 봐서도 사진에서 여러분들은 작게 지금 사진 보이실 테지만 드랍 숄더 형태로 어, 이 핏도 굉장히 넉넉하게 이렇게 제작되는 그런 옷들입니다. 제가 마음에 들었던 특이한 양말 디자인 여기 있습니다. 이것도 샘플로 꼭 만들어 보고 싶은 굉장히 특이한 The Back of Beyond 라는 양말 디자인이에요. 여기 그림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독특하게도 이 그림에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사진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끝에 새끼발가락 있는 부분에 노랗게 어떤 물방울 모양? 이런 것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게 모닥불 모양이 아닌가 싶어요. 숲속에서 캠프를 하는 듯한 그런 풍경이 새겨진 양말? 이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예. 꼭 만들어 보고 싶은 양말 중에 하나예요. 양말 만드시는 분이라면 놓칠 수 없는 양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여기 지금 자세히 보이지는 않지만은 이 바닥 부분의 문양도 굉장히 이뻐요. 여기 지금 잠, 살짝 보이는데 여기 보면 바닥 부분의 모양, 어, 바닥 부분의 모양이 다이아몬드 쉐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페어아일이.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바닥조차도 여러분 걸어 다니실 때 발꿈치를 딱 들었을 때 뒤에 보이는 문양조차도 너무나 예쁜 독특한 디자인이 아닌가 싶어요. 꼭 만들어 보고 싶은 양말 리스트에 넣어야 되는 그런 양말이 아닐까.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특히나 지금 이 샘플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실 배합, 흰색 바탕에 어, 굉장히 진한 남색? 그렇게 해서 마치 이 그림이 어수룩한 숲을 표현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네, 색깔이 전혀 없는 그림자 같은 그런 숲의 모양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기자기한 동화가 생각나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강추드립니다. 요번에 메이킹 스토리스 이슈 팔 구매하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양말. 그리고 어, 아마도라는 가디건, 보시다시피 굉장히 편안한 느낌의 큼지막한 케이블 문양이 들어간 가디건. 마찬가지로 어, ease가 굉장히 크고요. 조금 독특하게 이 카라 부분이 약간 독특한 것 같아요. 카라 부분이. 자세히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잡지를 받아보셨을 때 사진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 카라 부분이 살짝 독특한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 문양으로 주머니가 똑같이 케이블 문양이 카피돼서 붙어있는 편안한 가디건이죠. 가디건 만들어 보시면 항상 만들 때는 아유, 주머니 만들기 귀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사실 가디건에는 주머니가 필수죠. 사실은 가디건에 주머니가 있어야 좀 편하긴 합니다. <laughs> 활동할 때. 그래서 여기 주머니가 달려있는 거는 굉장히 디자인 자체적으로 필수가 아닐까 싶어요. 이거 생략할 수도 있겠지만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주머니를. 아, 요 디자인, 요거는 제가 또 꼭 샘플해보고 싶은 디자인 중에 하나예요. 포스터라는 후드입니다. 후드. 요 패턴을 보시면은 요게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요 패턴. 지금 여기에도 아마 보일 텐데 여기 작은 사진에 보이는 거 보시면은 두 가지 옵션으로 패턴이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패턴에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목에, 어, 목에 이렇게 마치 조그만 카울을 두른 듯한 그런 모양으로 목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도록, 추웠을 때 조금 이 위로 올려서 쓸 수도 있고 내려서 목을 같이 따뜻하게 할 수도 있는 그런 모양도 가능하고, 또 하나는 이렇게 안에 옷 안에 마치 다 이게 후드, 후드 티인 양 입고 레이어드로 코트나 이런 걸 입어주시면은 마치 이게 안에 후드 티를 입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요만큼만 요만큼만 네크라인이 뽑아져 있고 위에 후드가 들어간 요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위에 코트나 이런 걸 입으시면은 마치 안에 후드티를 입고 있는 듯한, 니트 후드를 입고 있는 듯한 그런 모양으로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숄도 들어있습니다. 언제나처럼 한두 개 정도 어, 메이킹 스토리스에 숄도 올라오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요것도 요 사진, 사진에 보이는 느낌, 이 패치카 앞에서 찍은 요 사진의 느낌이 굉장히 따뜻해 보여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요 디자인도 사실 굉장히 끌리는 디자인이었어요. 드랍 숄더 모양의 큼지막한 케이블이 들어있는 스웨터예요. 게다가 요거는 어, 브이넥입니다. 네, 제가 좀 선호하는 그런 모양 중에 스웨터들이 브이넥이 좀 어, 있는 편인데, 사실은 저는 round neck보다는 브이넥을 좋아하는데 브이넥으로 된 스웨터 디자인이 그닥 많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요렇게 큰 문양의 스웨터에 브이넥으로 되어 있다는 게 저한테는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 이것도 뜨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특히 제가 브이넥을 선호하는 이유는 목 부분에 뭐가 답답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 목을 많이 내리는 편이고, 또 많이 파는, 이렇게 옆으로 많이 드러나는 옷보다는 밑으로 이렇게 좀 파여진 게 편한, 편하기 때문에 어, 요 디자인도 굉장히 눈여겨보게 됐고, 케이블 문양이랑 같이 들어간 요 선도, 이 네크라인의 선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진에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실제로 작업을 해보면 이거 굉장히 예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 한번 게이지를 한번 보고 싶네요. 원작의 게이지. 요번에 메이킹 스토리스는 정말 어, 샘플링 하고 싶은 작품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지금 원작의 게이지가 이십팔 스티치, 이십팔 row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가지 게이지가 나와 있는데 이게 케이블 문양일 때 이십이 점 오 스티치 이렇게 나와 있네요. 거의 디케이 정도 굵기의 실, 디케이 정도 굵기의 실로 제가 볼 때는 트위스트가 좀 많은 실을 사용하시면은 케이블 높이도 굉장히 크고 뚜렷한 모양의 그런 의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모자! 페어아일 문양의 모자. 메이킹 스토리스에 들어있는 모자 제가 몇 번 만든 적이 있는데, 그죠? 한 세 번 만들었나요, 제가? 샘플링을? 메이킹 스토리스에 있는 모자들은 다 하나같이, 어, 실제로 작업했을 때 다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그렇지만은 메이킹 스토리스에 있는 모든 의상들이 자주 손이 가는, 평소에도 자주 입게 되는 옷들입니다. 제가 여행 가거나 할 때 사진 찍으면 항상 입고 있는 옷들 대부분이 <laughs> 메이킹 스토리스 샘플이에요. 이게, 음, 나, 이제 멋을 부리고 이런 것도 좋은데 편한 걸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특히나 나이가 들어서 <laughs> 모르겠는데 여행을 가거나 이러면은 어, 자꾸 손이 가는 의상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편한 거예요. 입기 편하고 뭐 세탁하기 편하고 활동하기 좋고, 특히나 이제 아이들 입고 이러면은 놀러 갔을 때 나만 멋부리고 다니면 그렇게 불편하기 때문에 <laughs> 편한 옷. 그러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입는 옷들이 메이킹 스토리스 샘플이 꽤나 많아요. 네, 그래서 모자도 마찬가지로 이거 보면은 약간 이 뒤에가 좀 산이, 산이 긴 것 같아요. 어, 실제 이 어떤 실을 고르시느냐에 따라서 요건 좀 달라지겠지만 길게 이 부분을 빼면은 이게 지금 일자로 위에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약간 산타클로스 같은 그런 스타일의 모자 아시죠 여러분? 삼각형 길게 해서 뒤로 이렇게 축 늘어지는 폼폼 달아서 그런 모양으로도 쓰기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모자예요. 여기 지금 색깔 배합을 주황색에 약간 희끄무리한 바탕 이렇게 해놨는데 이 색깔을 조금 달리 하면은 느낌이 좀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되게 화려한 느낌의 배색을 주면은 음, variegated yarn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배색 실 색깔을 여러 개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 문양 자체가 굉장히 화려하게 표현하실 수 있죠. 두 가지 실을 사용하더라도. 근데 그렇게 해서도 만들면 어떨까? 요 조끼 베스트가 하나 들어있는데 전통적인 페어아일 문양의 베스트예요. 커들포드 워크샵에서 어, 페어아일 부분 해보신 분들 특히 어, 그 커들포드 워크샵에서 다루었던 그 traditional Fair Isle하고 어, 다른 기법, 여러 가지 응용 기법들이 있었죠. 요거 들어보신 분들은 그 차이에 대해서 아실 거예요. 특히나 이 문양 자체에 문양 자체의 배치가 이게 전통 방식이죠. 그래서 굉장히 고르고 잔잔하면서 예쁜 편물이 나오는 그런 문양 배치입니다. 그래서 특히 뭐 이런 조끼류 같은 거는 가을 겨울에 항상 이너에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죠. 한, 한두 개 정도 가지고 있으면은 잘 입게 되는 그런 것 중에 특히 Fair Isle 전통적인 문양, 뭐 물론 화려하고 모던한 그런 디자인들도 많습니다만은 전통적인 문양 한 개 정도는 갖고 계시면은 어디나 코디하기 좀 좋은 그런 아이템이죠. 네, 그리고 이제 미트나 이런 것들 나머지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